사람은 나약한 의지를 가진 동물이다. 의지에 기대어 공부하려 하지 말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가라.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서 외로움을 타는 순간 공부 효율이 두세 배 이상 떨어진다. 이 두 개 문구를 보자마자 너무 찔리는 거예요. 이래서 내가 공부를 못했던 거구나. 공부가 안 됐던 거구나. 안녕하세요. 학교 시험을 준비하던, 취업 준비를 하던 우리는 혼자 공부할 때가 종종 있어요. 개발자가 되기로 마음먹고 나서 학교 수업이나 과제 때문에 개발 공부에 오로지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개발에만 온전히 집중해서 공부하기 위해 학교를 한 학기 휴학했던 적이 있습니다. 학교 수업도 없고 과제도 안 해도 되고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면서 공부 효율이 훨씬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어요. 실제로 휴학을 하고 집에서 혼자 공부를 해보니까 이 일주일까지 공부 효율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아, 역시 이래서 휴학을 하는구만 이러면서 되게 만족스러우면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딱 일주일을 넘기니까 공부를 좀 했다는 생각에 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술도 마시고 싶기도 하고 외롭기도 했어요. 그래도 참고 공부를 계속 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2주일을 버텨봤어요. 근데 그때부터 뭔가 공부를 하는데도 뭔가 적적하고 불안하고 공부가 잘 안 풀릴 때면 답답하고 화가 났어요. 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낮잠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풀었어요. 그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내가 학교를 다니면서 이 개발 공부를 하는 것보다 훨씬 뭔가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간을 엄청 낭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10분 단위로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종이에 쭉 적어봤어요. 근데 놀랍게도 제가 순수하게 개발 공부에 투자한 시간이 하루에 3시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때 너무 충격 먹었어요. 그래서 개발 공부할 시간이 없다고 핑계대면서 휴학을 한 저가 너무 부끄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걸 고치기 위해서 서점에 가서 좀 나태해진 마음을 다잡아 줄 만한, 좀 정신이 바짝 들 만한 책을 읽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책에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은 나약한 의지를 가진 동물이다. 의지에 기대어 공부하려 하지 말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가라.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서 외로움을 타는 순간 공부 효율이 두세 배 이상 떨어진다. 이 두 개 문구를 보자마자 너무 찔리는 거예요. 이래서 내가 공부를 못했던 거구나. 공부가 안 됐던 거구나. 이때부터 바로 같이 공부할 사람을 찾으려고 했어요. 스터디나 연합동아리나 다 찾았어요. 그러다 같이 공부할 친구를 찾게 됐고 그 친구와 같이 연합동아리에도 합격하게 됐습니다. 신기하게도 이게 누군가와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 효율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공부를 하는 양 자체뿐만 아니라 공부에 투자하는 시간 자체가 늘어났어요. 같이 옆에 공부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 보니까 힘든 것도 생각보다 금방 극복할 수 있게 됐고 슬럼프 자체가 잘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친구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은 자극을 또 받죠. 얘도 이렇게까지 공부하는데 나도 더 공부해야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경험을 하고 난 이후부터는 어지간하면 절대 혼자 공부를 하려고 하지 않고 있어요. 누군가랑 스터디를 항상 하려고 하고 연합 동아리에 들어가려고 하고 아니면 회사에서 같은 이제 일하는 동료들 있죠. 동료랑 같이 공부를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스터디를 하고 있고요. 일을 하더라도 누군가와 같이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야 효율이 좋은 걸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너무 절실하게 깨달았거든요. 여러분들도 벼락치기 공부가 아니라 장기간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혼자서 공부하려 하지 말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찾아보시고 그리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외로움도 잘 안 타게 되고 나태해지지 않고 꾸준히 공부하게 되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이 공부라는 게 지겹고 힘들지만 환경만 잘 세팅하면은 현명하게 이겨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응원하겠습니다.